자, 오늘도 남해 전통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먹을 음식은 바로
여름 전어입니다. 여름 전어.
여름 전어. 아, 싱싱합니다. 한번 사서 가.
눈이 반짝반짝 아주 예쁩니다.
와, 멋있다. 이야, 하나는 회로.
응.
이야, 전어회.
무침 좋아하면 무침무도 되고, 응, 초무침 해도 되고.
<laughs> 무침이야. 이야.
멀리 가가긴가?
아니요, 가까이 갈 겁니다. 근데
이거 배꽃인가요?
배 간접 되나?
예?
아니, 저 그거 뺐던 거.
아, 뼈 없는 거예요?
아, 자, 전어 오늘 회랑 구이랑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들 드시기 좋아.
예.
이거는 구이라도 엄청 싱싱하거든.
이건 무슨 생선이에요?
예.
어?
이게 전어 아닙니까?
용치노래미.
아, 용천은, 아, 전어가 아니네.
용치노래미.
<laughs> 반갑습니다. 달군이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뚱범 인사 올립니다.
저희가 오늘은 아버지 흑범께서 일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시간이 좀 맞지 않아가지고 저희 누나랑 저랑 이렇게 둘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남매 방송입니다, 오늘은.
<laughs> 오늘은 남해 전통시장에서 이렇게 전어랑 전어회를 공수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구워서도 먹고 생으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전어!
여름전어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름전어!
저희가 아쉽게 소금을 안 챙겨와가지고 전어 <laughs> 그냥 뭐야, 전어 소금구이인데 불쌍해서 했습니다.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소리는 좋습니다, 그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온도가 되게 좋아요.
소금 없어도 바닷물의 짠내를 기대하면서 한번 구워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전어회랑 전어구이. 와, 냄새 좋다.
여름 전어가 뼈가 연해가지고 그냥 먹기가 참 좋아요.
와, 뼈가 연합니까, 여름 전어가?
네, 여름 전어는 뼈가 좀 연합니다.
와, 자, 한잔 해볼까요?
한잔 해볼까요? 한잔! <laughs>
<laughs> 아, 소맥 맛있다. 제철 맞은 전어회.
지금 이거 전어 보통 우리 새꼬시로도 많이 먹는데 얘는 지금 썰어주시는 분이 뼈를 빼고 그냥 새꼬시 없이 그냥 살만 썰어주셨어요.
예, 새꼬시가 아니라 예.
그냥 새꼬시로 먹어도 되게 좋아요. 뼈가 연해서.
아, 여름 전어. 아, 이거는 된장에 푹 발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 입. 어떻습니까, 달군씨? 맛 총평을 해주시죠. 어떻습니까?
근데 회가 약간 일반 회랑 틀리게 껍질이랑 같이 씹히니까 좀 담백하면서 뭔가 엄청 담백해요. 엄청 담백하지 않아요?
얘 담백한 게 왜냐면 가을 전어는 기름이 완전 올라가지고 먹으면 진짜 기름지거든요. 근데 얘는 여름이라서 아직
와,
기름기가 덜 올라서 그냥 담백하고 약간 상큼합니다. 맛이 깔끔해요, 그냥.
와, 맞아요.
네.
진짜 엄청 담백해.
근데 가을 전어는 가을 전어만의 그 매력이 있고 여름 전어는 여름 전어만의 매력이 있어요, 지금.
여름전,
맛있죠?
네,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죠? 우리 달구씨 제가 따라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야,
어휴, 감사합니다. 한잔하면서 다시 전어회 맛을 한번 봐볼까요? 좀 아버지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저희 남매끼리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게 먹어볼게요.
한잔! <laughs> 와, 힘좋다.
<laughs>
아,
전어는 솔직히 뭐 초장에 회를 먹으신 분들도 있고 뭐 와사비장에 찍어 먹으신 분들도 있는데 전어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된장에 찍어 먹을 때 제일 맛있는 생선이라고 생각해요.
맞지? 아, 맞지, 맞지.
지금 저희가 여기에 이제
된장에 이 듬뿍 찍어가지고, 아,
땡초나 이런 건 못 넣었는데 여기에 땡초하고 다진 마늘 넣어가지고 참기름에 섞어서 이렇게 딱 그 막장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네. 아, 참기름 해서 섞어서 먹으면은, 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전어는 제가 봤을 때 그 아까 말씀드린 다진 마늘이랑 참기름이랑 섞은 거기다 찍어서 깻잎에다가 싸먹으면 깻잎 향이랑 같이 나면 와,
진짜 맛있습니다. 그것도 아시죠? 이거 회무침 했을 때 진짜 맛있는 거.
그러니까
회무침 해가지고 따끈한 밥에다 탁탁 비벼 먹으면 그냥 이게 진짜 집 나간 입맛이 금방 돌아오네 진짜.
와, 맛있죠. 와, 너무 맛있다.
지금 날씨가 바람도 선선히 불고 전어 맛있고 코에는 이제 그 전어 굽는 고소한 향이 올라와가지고 지금 진짜 아주 조화롭습니다, 상황이.
아, 아, 오늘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아유, 아이, 감사합니다.
제가 따라드립니다. 어휴, 맥주 콸콸콸콸콸콸 합니다. 이야, 이 전어 색깔, 전어 노릇노릇한 거하고 맥주하고 색깔이 비슷하죠, 지금.
<laughs> 맞아, 맞아, 비슷하네.
<laughs> 예.
아, 진짜 맛. 좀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
한번 살을 한번 떼볼게요.
한번 봐요. 이렇게 쭉 까먹는
누나 한번 떼볼래?
아, 익었습니다. 익었습니다.
익었습니까?
보이세요? 안에 모양 속살.
와, 속살 봐라.
그 뼈가 연해서 그냥 이대로 그냥 먹어도 되거든요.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이게 보이세요?
아, 전화.
전어살.
저 사람 보이십시오. 와,
촉촉해가지고 지금 입에 넣어보겠습니다, 이 전어살.
와, 맛있습니까?
아,
짭짤합니까? 짭짤하지? 바닷물 때문에.
간은 안 돼 있는데 전어 자체가 너무 고소해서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근데 네, 한번 먹어보세요.
아, 진짜, 한번 익어서, 이거 통째로 한번 좀 훅 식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아니, 통째로 한번 입에 넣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지금. 너무 맛있다. 어떻습니까, 달구님? 완전 맛있죠, 지금?
와, 아, 진짜 이게 소금을 안 쳤는데, 와, 이렇게 고소할 수가 있어요. 와, 진짜.
근데 아예 간이 없는 맛이 아니고 얘 자체가 약간 짭짤해.
와, 소금, 진짜 이 뼈 먹어도 돼요?
너무 맛있다, 진짜. 먹어도 돼요.
뼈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쏙 들어갑니다. 어떻습니까, 달구님? 칼슘이 보충되고 있습니까?
아, 너무 맛있다.
얘는 머리인데 아두육미라고 하죠. 생선은 머리.
아, 진짜 맛있다. 머리 먹습니까? 아.
고소하다.
전어가시가 만약에 먹다가 목에 걸리면 어찌 됩니까?
뭐에 걸려도 안 죽습니다, 이거는.
아, 진짜요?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그냥.
<laughs> 회 너무 잘 먹는데. 전어 회가 맛있어요? 아니면은 이게 맛있어요?
개인적인 맛으로 따지면 지금 저는 구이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구이가요?
네.
아, 나도 구이가. 구이 최고야. 한잔 할까요?
네.
그죠? 와, 안주가 너무 좋아가지고.
건전!
헤헤헤헤.
<laughs> 이 납작한 전어를 먹으니까 이 두툼한 뚱범도 납작해지는 느낌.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 지금.
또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줄어들고 있어.
전어 와이로.
납작해지고 있어, 지금. <laughs>
<laughs> 아, 누나 진짜 맛있다, 이거.
아우, 진짜.
뭔가,
아니, 난 구이가 너무 맛있어, 지금.
진짜, 아, 회도 회인데, 와, 구이가.
아, 진짜 부드럽다. 지금 막 보시는 분들 여기 장가시 이런 거 보이실 것 같은데, 이 장가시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빼야 되는 장가시가 아니에요. 진짜 맛있다. 이렇게 칼슘도 보충하고 단백질도 보충하고, 아, 술도 보충해야지.
보충하고 술도 보충해야죠. <laughs>
에휴, 아이고, 우리 달구님 소주 많이 따른 거 봐라. 이거 1대1 갑니다. 1대1.
아, 1대1 1대1 가면 오늘 집에 못 갑니다.
1대1. <laughs>
<laughs> 아,
오늘 이걸 이제 주신 분께서 내장까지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안에 내장 하나도 안 바르고 비늘도 하나도 안 치고 그대로 왔거든요.
예.
비늘 씹히는 거 하나도 없이 이게 구워지면서 겉이 바삭바삭 크리스피한 맛 딱 더해지고 안에 내장은 그냥 고소함, 그냥 고소함 그 자체 지금.
예, 이렇게, 아, 예, 예. 아, <laughs> 맞아.
아, 짠!
짠, 저 한번 저는 이 초장에 한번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번 머리만 살짝 <laughs> 이렇게 담가가지고 머리 맛있습니까?
짠! 맛있습니다.
머리 한번 먹어봐요.
아, 제가 옛날에 아버지가 생선을 드시면 전어를 저걸 어떻게 뼈까지 이렇게 다 먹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른이니까 저도 그러고 있네요 지금.
아, 전어.
이게 가시가 좀 굵은 게 있고 좀 얇은 게 있네, 맞지?
맞다.
근데 굵은 거 있다 해가지고 무조건 씹어 먹다가 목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되긴 하겠다.
조심하시고요. <laughs> 고소해, 고소해.
너무 맛있다. 이게 소금만 좀 쳤으면 진짜 맛있긴 하다, 진짜.
진짜.
와, 근데 간이 좀 돼 있는 것도 돼 있는 건데 간은 약간 돼 있는데 워낙 신선하고 고소하다 보니까
약간, 뭐예요? 그냥 맛있어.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이거 통째로 한번 먹겠습니다. 아, 와, 그게 최고다. <laughs> 너무 잘 드시나 이거? 와, 잘 발라먹네.
전어가 지금 금어기 풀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저희 경남과 다른 지방 모르겠는데 경남 같은 경우는 7월 15일자 이후로 지금 금어기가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거마기가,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남해 놀러 오시거나 아니면 이 일대 삼천포 가시면 지금 수조 안에서 이렇게 막 헤엄치는 전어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딱 드셔보세요 그냥.
아, 분명 딱,
응. 어휴, 내 깻잎이 날아갔네.
<laughs> 맛있다, 근데. 아, 이러면. 한잔 할까요? 한잔!
난 헤헤헤.
헤헤헤.
여기 아시죠? 이 맛. 깻잎, 상추, 고추, 마늘 해가지고 된장을 탁 찍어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주실 거예요.
안 주죠. 제가.
<laughs> 우리 아들이 안 해서가. 우리 아들이 아니, 제 아들입니까? 아, 저도 한번 누나가 먹은 대로 고추랑 마늘이랑 딱 넣어가지고.
맛있다. 맛있어.
아, 최고다. 이게 만약에 좀 냉동됐다가 해동된 상태로 구웠, 비린 맛이 확 올라왔을 텐데 진짜 신선한 게 맞네.
전혀 안 비리면이죠. 응.
아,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하다. 솔자, 자. 아.
이거 저한테 따로 뺐네.
<laughs> 저희 누나는 술을 먹으면 진짜 많이 먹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해산물이 딱 철이 있잖아요. 이때는 이거, 이때는 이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면 여름에 먹을 수 있는 회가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
지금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laughs> 맞아.
이거. 이거 딱 먹으면 됩니다, 이거.
이거.
비싼 안하고로 먹어도 되지만 이거도.
한잔 할까요? 아, 이거 진짜 전어 가성비 최고입니다.
가성비 최고, 진짜.
한잔!
저는 헤헤헤.
헤헤헤.
그거 뭐죠? 이 주먹은 뭐죠? 이 주먹은 뭐냐고요? 이거. 이거 뭔가요?
기 모으는 거야, 기 모으.
<laughs> 기 모아서 마실 건데.
<laughs> 아, 기 모으는 거야. 아,
저는 욕심이 많았고 이만큼 싸먹습니다.
누나 많이 먹어라. 아, 진짜 맛있네.
올해 첫 전어를 먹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첫 전어.
<laughs> 올해 첫 전어.
아, 진짜 최고인데.
남해에서는 하도 구하기가 쉽고 접하기가 쉬우니까 저희는 거의 전어가 나온 철이 되면 주마다 먹어요, 주말마다.
아, 맛있다.
아침에 밥 먹을 때 어머니가 구워주시고. <laughs>
<laughs> 점심 때 식당 가면 식당 주인님이 <laughs> 구워주시고. 아. 자, 이제 저희는 이제 해도 저물어 가고, 그리고 이제 집에 좀 갈 때가 돼가지고 <laughs> 막잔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이, 감사합니다.
뚱범이 주는 귀한 잔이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맥주 한 병 다 먹었. 이거
자, 오늘 우리 둘이 첫 촬영인데 어땠습니까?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전어 이렇게 맛있게 먹.
솔직히 뭐 평소에 그렇게 좋아하는 동생은 아닌데 뭐 나쁘지 않네요.
<laughs>
뭐 음식이 있어서 그나마 좀 낫습니다.
하하. <laughs> 저도 별로 좋아하는 누나는 아니지만 이렇게 자리를 하니까 <laughs> 좀 좋네요.
<laughs> 아 뜨거워.
아버지도 같이 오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시간이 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누나랑 둘이 자리를 했습니다.
맞아. 오늘간 오붓하게 지금 왔습니다, 그냥.
자, 우리는 이렇게 여름 전어를 맛있게 먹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잔 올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잔 한잔! 헤헤헤.
<laughs>
구독과 부탁!
좋아요! 해요! 자!
<laughs>